응? 그리고 여러분 윤석열이가 RE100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RE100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RE100 자체를 모릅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몰라도 돼요. 모를 수 있어. 그렇지만 적어도 대통령 하겠다는 분은 이거를 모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근데 자, 몰랐으면은 몰랐다. 그럼 배우면 된다. 그런데 윤석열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 모르는 게 뭐 어때서? 어? 아니 모르는 게 뭐 어때서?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실제로 어? 그렇게 윤석열이가 얘기를 했어요. 아니 나 RE100 몰랐다. 그래서 뭐 어쩔 건데? 어? 나 어쩔 건데? 그래서 응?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응? 야, 모를 수도 있지 않니? 어? 에, 모를 수도 있지 뭘 그래? 여러분. 아니 몰랐으면 그냥 몰랐다 그러고 어? 내가 배우겠다 그러면 되잖아요. 근데 야 모를 수도 있지. 야, 이 뻔뻔스럽습니다, 여러분. 어? 응? 아니 모를 수도 있지라고 대답을 하면요, 언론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지. 근데 그거를 갖다가 감싸줍니다. 응? 아니 모를 수 있어요. 근데 몰랐으면은 반성을 하고 자기가 배우려고 들어야지. 그것도 그리고 또 RE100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요. 어? 이거 모르면 안 되는 겁니다. 응? 예, 모르면 안 되는 건데, 응? 재생에너지를 100% 활용한다. 이 재생에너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응? 앞으로 재생에너지를 활용을 안 하면은 수출도 안 돼, 수출도. 이것 때문에 지금 큰 기업들이 다 노심초사하고 있고 지금 나중에 수출도 끊어져 버립니다. 근데 국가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이걸 몰랐으면 몰랐다고 미안하다 그러고 배우면 되지. 아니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윤석열이 그 말을 합니다. 응? 야, RE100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겠나? 여러분 이러면요, 만약에 여러분 이재명 후보님이 이 윤석열이 RE100을 물어봤는데 몰랐다 그러면 야 그거 모를 수도 있지 이러면 어떻게 얘기했어요? 이재명 후보님 만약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어떻게 얘기했어요? 난리를 쳤겠지. 이재명 건방지다, 태도가 그게 뭐냐, 모르면 배워야지 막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윤석열이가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겠나? 모를 수도 있지 뭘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그 어느 언론도 비판을 안 합니다, 여러분. 왜 윤석열이 그렇게 윤석열이 얘기하는 건 무조건 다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왜 윤석열 아 이거 모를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럼 태도가 잘못했다고 난리 쳐야죠. 응? 아니 대통령 후보면 알아야지. 알아야 되는 그런 걸 갖다 몰랐는데 어?
몰랐다고 그냥 쌩까버리는데 그걸 또 언론들이 그냥 받아줍니다. 자, 이런 거를 갖다 우리가 얘기해 줘야 돼. 아니, 일반인들은 몰라도 되지만은 대통령 후보가 어떻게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걸 모르고 있냐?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안하다, 어? 나 공부하겠다가 아니라, 아, 모를 수 있는 거지 뭘 그래? 라고 얘기하는 거는 태도가 어마어마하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또 심지어는 뭐라고 얘기하냐? 아니, 그거 나한테 설명을 해줘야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RE100 그럼 모르니까 질문할 때 설명까지 곁들여서 얘기해 주세요. 그렇게 얘기한다니까요. 윤석열이가 아니 나 못 알아듣게 질문하는 게 어딨어? 어? 나를 위해서 맞춤형 질문을 해. RE100이 뭔지 설명을 하면서 질문을 해. <laughs> 이게 토론하는 사람의 태도입니까, 여러분? 응? 아니 토론하는 사람이 아, 모르면 모른다라고 미안하다라고 배우겠다 그러면 되는 거지. 야, 나를 위해서 그 토론할 때 어려운 용어 쓰지 마. 응? 어려운 용어 쓰려면은 뭐 나한테 미리 설명을 해. 야, 이게 바로 역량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무식한 거고요. 대통령 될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다는 거야. 이거 가지고 계속 얘기해야 돼. 어? 아, 모른다. 응? 아, 윤석열이는 모른다. 응? 아, 모른다. 계속 모른다. 응? 모른다. 윤석열은 모른다. 어? 환경에 대해서도 모르고, 응? 원자력에 대해서도 모르고, 아, 전혀 공부가 안 돼 있어요. 뭐, 응? 공부가 전혀 안 돼 있다.